네. 일단 S300 모델 같은 경우는 이번에 저희 기센코리아에서 새롭게 이제 출시가 예정된 머신입니다. S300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S200은 2그룹, S300은 3그룹 모델이고요. 일단 S300의 가장 큰 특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온도에 대한 안정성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온도에 대한 안정성을 유지를 위해서 그룹별 독립 보일러를 채택을 했고요. 독립 보일러 용량 그룹당 1.9리터입니다. 1.9리터라는 큰 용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항상 많은 추출에도 온도의 안정성을 지속적으로 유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패드 형태로 해서 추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손쉽게 조작이 가능하시고요. 그룹별로 해서 두 가지의 프로파일이 저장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그룹별 두 가지 총 3그룹일 경우는 6개의 프로파일을 저장을 하셔가지고 매장에서 이제 커피를 추출을 하실 때 그 원두의 특성에 맞게끔 세팅을 잡으시고 추출을 할 수 있고 고객한테 제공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. 또 하나의 장점은 미니멀한 디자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시다시피 다른 머신들에 비해서 높이가 상당히 낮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고객과의 소통을 원활하게 진행을 할 수 있고 좀 더 이제 고객과의 친밀도를 높이면서 커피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하나의 특징으로는 유선 컨트롤러를 채택을 했기 때문에 각 그 추출 외에 모든 설정을 유선 컨트롤러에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룹별 온도라든지 pre-infusion time, 그리고 추출량, 그리고 auto backflushing 기능이라든지 다양한 부분들에 대한 편의성을 바리스타가 좀 더 쉽게 이 에스프레소 머신을 사용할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는 머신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